수 없는 여정, 잔류를 확정지을 수 있는 승리를 위해서 선수와 서포터들 모두가 하나로 뭉쳐서 오늘 경기를 치르겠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십오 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사무엘 에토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
슈팅! 쿠르투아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쿠르투아 슈퍼 세이브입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카세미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슛! 이 슈팅은 아깝네요. 카세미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자, 때립니다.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뒷공간으로 때립니다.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받은 대로 곧바로 되돌려줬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슛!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전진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때립니다. 골키퍼 선방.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발밑을 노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네드베드. 뒷공간으로 메시. 그대로 크로스. 바로 클리어 해냈습니다. 자, 갑니다. 아, 방금 건 잘 막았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대한민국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헤더! 마지막 헤더가 아쉽습니다. 파비뉴, 야니 카라스코, 음바페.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슛!
슛! 이걸 막았습니다. 카세미로, 로드리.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오, 좋아요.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리오넬 메시, 키미히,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파비뉴, 야닉 카라스코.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양팀 점수차 없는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데리흐트, 파비뉴, 데리흐트, 데리흐트 길게 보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헤더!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메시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선수 교체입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패스 빠집니다. 킹슬리 코망, 주드 벨링엄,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캉테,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푸욜, 역습입니다. 김민재 흐름을 끊었습니다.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윌마르 바리오스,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김민재, 주드 벨링엄, 로드리, 카세미로 한 번의 롱 패스. 수비를 제칩니다. 뒤쪽 슛!
지금 상황이면 아마 큰 신작을 활용하려 할 겁니다.
짧게 줍니다. 살라. 아, 골킥인가요? 아, 아니군요. 예, 코너킥 기회가 이어집니다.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살라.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알레산드로 바스토니. 일단 키퍼에게 단숨에 전방으로 가는 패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